네, 안녕하세요. 마왕루시퍼입니다. 오늘 그랜드 체이스는요, 캐릭터 목소리 변경을 요청한 사람들도 은근히 많아요. 그래서 캐릭터 목소리 변경하고 싶대 어떻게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알려주세요. 뭐 이런 요청도 가끔 스트리머한테도 여러 개 요청을 한 것도 있어요. 그런 것도 알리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에는 스페이스바 눌러주시고 메뉴 있잖아요. 그럼 이거 설정에 들어가시고 오디오에 들어가시면 리르 아르메만 있는 신규 보이스가 있는데, 여기 보시면 클래식 보이스 있는데 이거는 업데이트 전 목소리를 변경을 할 수 있고, 나는 신규 보이스가 좋다 그러면 신규 보이스를 하시는 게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엘리시스나 뭐 이런 캐릭터는 아직 출시를 하지 않은 것 같은데, 아마 이거만 두 개만 된 거 설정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것도 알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